Thing is a beast.
반갑습니다. 오늘은 AI와 관련된 소식이 많은 날입니다. 그럼 소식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중국의 주간 보험 등록수입니다. 춘절로 인해서 보험 등록수가 낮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는 몇 주 전부터 이야기가 되었던 내용이며 실제 확인해 본 결과 역시 춘절로 인해서 주간 보험 등록수가 상당히 낮은 수치를 기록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낮은 주간 인도량 같은 경우는 테슬라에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자료 같은 경우는 중국의 다양한 전기차 제조사의 이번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주간 보험 등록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수치를 보게 되면은 테슬라는 그 전주와 비교해서 이 두 주를 합쳤을 때 조금 줄어든 수치인데 대부분의 중국 전기차 제조사의 수치가 거의 그 전주 반 내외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오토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비슷한 수치를 기록하였지만 상당히 많은 중국 내 전기차 제조사의 경우 반이 되지 못하는 경우도 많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테슬라의 인도량을 보게 되면은 아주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료 같은 경우 유럽은 공식적으로 확인이 되어 있는 자료이고 1월 달까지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올해 7번째 주까지 보험 등록수를 바탕으로 정리한 자료이고 미국은 1월달 자료 예측치를 바탕으로 정리한 자료입니다. 이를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작년과 비교했을 때 18%가 더 많이 인도가 된 상황입니다. 다만 이 자료 자체가 아직까지 한 달 혹은 7주이고 미국 같은 경우는 추정치이기 때문에 너무 큰 의미를 두기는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에서 1월 달에 작년과 비교했을 때 85%가 더 많이 인도가 되었다라는 것은 상당히 인상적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이번 1월달 같은 경우 유럽 내 역사상 최고의 인도량을 보여주었고 또 동시에 시장 점유율 기준으로 보았을 때도 테슬라가 상당히 높은 점유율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분기 말 밀어내기가 완화되면서 나오는 효과이기도 하지만 또 유럽에서의 전기차 수요가 아주 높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자료이기도 합니다. 그 밖에 X에서 테슬라의 광고가 확인되기도 하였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광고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재미난 점은 이 광고가 모두에게 표시가 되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테슬라에 이미 친숙한 분들에게는 광고가 노출되고 있지 않으며 테슬라를 아직 잘 모르는 분들에게 선택적으로 광고가 진행 중입니다. 그 밖에 지난 4분기 어닝콜을 통해서 일론이 밝혔던 내용이 end-to-end 인공지능, 즉 FSD 버전 12이죠. 이 버전 12가 미국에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확대가 될 것이다. 다가오는 몇 주 내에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이 사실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버전 12가 더욱더 많은 사용자에게 확대가 되는 중이며 상당히 인상적인 장면이 많이 목격되기도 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상을 보게 되면은 이 도로에 밑에 dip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앞쪽에 도로에 큰 굴곡이 있다라는 의미인데 그 굴곡을 FSD 버전 12가 어떻게 다루는지를 보게 되면 너무나도 부드럽게 넘어가게 됩니다. 특히나 이 촬영 시점이 어두운 밤이다라는 점을 생각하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 FSD 버전 12가 중요한 이유는 end-to-end라는 점 때문인데 이 end-to-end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특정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라 라고 명시적으로 코드를 통해서 알려주는 게 아니라 수없이 많은 영상 자료들을 가지고 트레이닝을 해서 그 결과물이 운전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영상 자료라는 거는 결국 광자가 찍힌 것이기 때문에 인풋을 광자로 썼더니 아웃풋으로 이런 깔끔한 주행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욱더 인상적인 점은 유턴마저 아주 부드럽게 진행한다라는 점입니다. 이 유턴 역시 명시적으로 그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수없이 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시킨 결과 부드럽게 운전하는 사람들을 따라서 인공지능이 유턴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FSD 버전 12가 확대되면서 사람들의 총평은 앞서 홀마스님이 내렸던 내용과 아주 흡사합니다. 너무나도 부드럽다, 사람 같다, 혹은 사람보다 더욱더 부드럽게 주행한다 라는 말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전 버전과 비교를 해보게 된다면 이전 버전에서 했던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지만 훨씬 더 잘하게 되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테슬라 FSD가 가져오게 될 현실 세계 AI 혁명이 생각보다 멀지 않았음을 잘 보여주는 게 이 FSD 버전 12가 됩니다. 그리고 이와 상반되는 내용이 GM으로부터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GM의 크루즈 하드웨어 최고 책임자가 사임하였다라는 소식입니다. 결국 FSD와 같은 end-to-end 신경망이 아닌 다양한 신호들을 가지고 다양한 형태의 기술을 접목시킨 기술의 종착점이 실패로 이어질 확률이 아주 높음을 잘 나타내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 인도와 관련된 소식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게 될 영상 같은 경우는 Alive Films India라는 인도 내 회사에서 제작한 영상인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회사를 상대로 한 영상이나 광고를 만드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영상이 인도 푸네의 첫 번째 테슬라 오피스라고 알려진 곳입니다. 다만 기가 인디아, 인도에서의 기가 팩토리와 관련해서는 인도라는 국가 자체가 사실 상당히 불확실성이 높은 곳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너무 확대 해석하기는 조금 힘들다라고 봅니다. 기가팩토리는 아니지만 인도에서도 공식적으로 오피스를 곧 시작한다 정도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상당히 아쉬운 소식이 전해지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독일의 기가 베를린 확장과 관련된 주민 투표가 이루어졌는데 그 투표 결과 총 70%의 주민이 투표에 참석하였으며 약 3,500표가 반대, 약 1880표가 찬성으로 반대가 아주 높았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투표 같은 경우는 강제성이 있는 투표는 아니지만 지역 주민들의 민심을 살펴볼 수 있는 투표였는데 이렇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투표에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대표가 높았다라는 점은 좀 많이 아쉬운 점이긴 합니다. 저도 이걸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무작정 주민들을 욕하기도 솔직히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자연보호 지역 인근에 8,000명 미만의 주민이 거주하는 시골 마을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가 베를린이 건설되기 이전부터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즐기면서 살고 싶다라는 선택을 내리신 분들이고, 이제 기가 베를린이 확장됨에 따라서 물론 나무를 조금 벌목하는 것도 있지만 주변에 호수도 있는데 약간 물이 부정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염려를 가지고 부정적인 투표를 많이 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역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환경단체를 떠나서 본인이 이런 지역에 거주하는 것 자체가 내가 지구를 위해서 친환경을 실천하기 위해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좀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서 살고 싶다라는 선택을 내렸던 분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좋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본인이 살고 있던 지역에 좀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런 결정을 내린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참 아쉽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 이해가 되기도 하고 저도 좀 여러 생각이 드는 그런 결과입니다. 다만 독일의 경제부 장관 같은 경우는 이 투표 결과를 좋은 기회로 활용하여서 더욱더 조율이 잘 되어 있는 계획을 설립하는 기회로 쓰자라는 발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테슬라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슈퍼차저를 건설하고 또 이를 통해서 많은 국가 보조금을 가져가고 있는지와 관련된 내용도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전기차 충전소와 관련된 보조금 중 13%를 테슬라가 가져가고 있고 그 금액이 17 million 달러에 달한다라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세부 내용을 보게 되면 더욱더 흥미로운 내용이 많습니다. 바로 슈퍼차저 혹은 전기 충전소를 설치할 때 테슬라의 비용이 다른 기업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낮은지를 잘 보여줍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총 41곳의 충전소를 건설하는데 17 million 달러의 보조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많은 충전소에서 보조금을 받은 기업의 경우 총 36곳의 전기차 충전소를 건설하는데 이 보조금 금액을 보게 되면은 29.5 million 달러로 테슬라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는 충전소 한 곳 건설에 훨씬 더 많은 비용이 지출되기 때문에 일어난 기현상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차량 자체의 원가 관리도 아주 뛰어나지만 똑같은 철학이 충전소 설치에도 활용되고 있음을 볼 수 있고, 단순하게 마지막 제품이 아닌 그 제품을 제조하는 과정, 이 제품과 연관되어 있는 모든 부분을 수직 통합함으로써 아주 효율성이 높다라는 걸 보여주는 또 다른 자료가 됩니다. 그 밖에 스텔란티스에서 아주 흥미로운 발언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테슬라에게 탄소 크레딧을 주지 않겠다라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본인이 뭐 원한다고 주고 주지 않는 그런 내용은 아니기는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탄소 크레딧이 뭐냐면, 일단 테슬라의 earning 자료를 보게 되면은 자동차 판매 매출이 있고 그 밑에 이 Automotive Regulatory Credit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우리가 흔히 탄소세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바로 다른 기업으로부터 받는 탄소 크레딧이 되게 됩니다. 이게 왜 받느냐? 각 기업마다 자동차를 판매할 때 탄소 배출량이 일정 이하가 되지 않으면은 그 일정 부분을 넘긴 탄소 배출권만큼을 국가에 돈을 내야 됩니다. 이걸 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여분이 있는 기업으로부터 이 탄소 배출권을 사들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차량을 스텔란티스와 레거시 자동차 제조사에서 만들다 보니까 테슬라로부터 이 탄소 배출권을 구매를 계속하였는데 앞으로는 이를 최대한 줄이겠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당연히 내연차가 아니라 전기차를 많이 생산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를 줄일 수 있게 되고, 이를 통해서 스스로 탄소 배출권을 조절하겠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이건 산업 전체로 봤을 때 더욱더 다양한 전기차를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팔겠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커진다라는 의미이고, 시장 전체로 봤을 때 좋은 방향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전에도 수없이 많은 기업들이 전기차와 관련해서 생산량 확대를 하겠다, 많이 팔겠다, 신규 모델을 만들겠다라는 약속을 끊임없이 반복하였지만 현실화되는 경우가 아주 드물었기 때문에 이거 역시 현실화되는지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 밖에 중국에서 사이버트럭이 상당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사이버트럭이 판매가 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사이버트럭이 디스플레이만 되었다 하면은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사이버트럭과 관련된 가장 솔직한 반응을 볼 수 있는 영상이 확인되었습니다.
This kid's reaction is killing me. <laughs> That's hella funny, bro.
사이버 트럭을 본 아이의 입이 다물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세상의 풍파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정확하게 진솔한 표현을 할 수 있고 이게 그 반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사이버 트럭이 출시되기 이전에 일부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름 있는 기관의 애널리스트였는데 사이버 트럭은 애들 등하교시키는 용도로 부적합한 차량이다라는 이상한 보고서를 쓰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실제 사이버 트럭을 사용해서 애들 등하교를 시키니 학교에서 인기 스타가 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Thank you, bro.
네, 현실과 너무나도 대조되는 리포트들은 매일마다 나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그 밖에 재미난 뉴스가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노르웨이 하원 의원인 마리우스 닐센이 노벨 평화상 후보로 일론 머스크를 추천하였습니다. 대화와 언론의 자유를 단호하게 옹호하였으며 전 세계적으로 커뮤니케이션과 연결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일론 머스크를 추천하였습니다. 그 밖에 스타쉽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이 내용은 일론 머스크가 직접 참여한 스페이스인데
We're getting ready to do Flight 3 probably in about, I guess, the second week of March. Like normally.
일론이 이 스페이스를 통해서 밝히기를 스타쉽 세 번째 완전체 발사를 3월 두 번째 주로 목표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충격적인 내용이 확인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일론의 또 다른 회사인 뉴럴링크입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한영 번역 자막 영상으로 잠깐 보고 이게 어떤 역사를 가지고 어떤 의미를 갖는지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The joy of connecting with your loved ones, browsing the web, or even playing games using only your thoughts. This is made possible by placing a small, cosmetically invisible implant in a part of your brain that plans movements. The device is designed to interpret your neural activity so you can operate a computer or a smartphone by simply thinking about moving. No wires or physical movement are required. By participating in the PRIME study, you'd be helping to redefine the boundaries of human capability.
If you've been living with quadriplegia from a spinal cord injury or with ALS, you may qualify for the PRIME study. We'd love to share more with you and get you on board.
일단 이 영상을 보게 되면은 뉴럴링크 칩을 임플란트한 환자가 휴대폰을 마음대로 조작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뉴럴링크에서 임상시험이 진행이 되었고 그 결과를 확인한 것인데, 사실 이와 관련된 내용 그리고 그 밑에 깔려있는 일론의 철학은 4년 전에 이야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먼저 이 영상 같은 경우는 2021년 4월에 나왔던 원숭이 페이저의 영상입니다.
Different joystick movements produced.
상당히 관심을 많이 받았던 영상인데 이 원숭이가 게임을 하고 있죠.
After only a few minutes of navigation, we can use the output from the decoder to move the cursor instead of the joystick.
그런데 이 조이스틱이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원래는 연결이 되어 있었고 이 연결되어 있을 때 조이스틱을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안에 뉴럴링크 칩을 통해서 뇌파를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뇌파를 역시 AI를 통해서 분석하여서 어떤 뇌파가 어떤 움직임과 연관이 되어 있는지를 파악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연결을 하지 않아도 뇌파만으로도 게임을 진행시킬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원숭이는 본인이 이 조이스틱으로 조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보다 훨씬 더 앞서서 일론이 엄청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제 이 방송 같은 경우는 2022년 말에 진행되었던 뉴럴링크 통역 중계 방송이었는데, 이 방송 앞부분에 그 3년 전인, 그러니까 2019년에 일론이 뉴럴링크와 관련해서 했던 이야기를 잠깐 다루기도 하였습니다. 그 2019년 발언 잠깐 보겠습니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조금 있다가 이게 3년 전입니다. 일론이 묘한 말을 합니다.
Ultimately,
궁극적으로,
yeah, this is going to sound pretty weird, but
이게 참 이상하게 들릴 말인데,
achieve a sort of symbiosis with artificial intelligence.
AI와의 공생을 도모하기 위해서 뉴럴링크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들어보면은 이게 상당히 설득력 있는데, 2019년도에 인간과 AI의 공생을 위해서 뉴럴링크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라는 말을 하면은 뭐 미친놈이네 소리가 그냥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기꾼 미친놈 소리를 너무나도 많이 듣지만 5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보면은 엄청난 통찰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고 정말 소름 돋는 내용입니다. 현재 뉴럴링크는 환자들을 위해서 사용이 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AI와 인간의 공생을 위한 도구가 됩니다. 우리가 최근 들어서 AI의 발전을 많이 보고 있지만 결국 AI와 인간이 효과적으로 교류를 하기 위해서는, 앞서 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는 거지만 이게 점점 더 발전이 되게 되면은 단어를 하나하나 타이핑하는 게 아니라 생각만으로 단어를 완성할 수 있게 되고, 더욱더 나아가게 되면은 우리가 이전에 컴퓨터와 소통하는 형태가 마우스, 키보드, 음성 인식인데 그게 아니라 생각이라는 훨씬 더 높은 대역폭을 갖출 수 있게 됩니다.
This is made Only your thoughts.
이걸 엄청 옛날부터 준비했던 게 일론이고, AI와 관련해서도 오픈 AI의 시작이 일론 머스크였습니다. 오픈 AI에 상당히 큰 금액을 본인이 기부하기도 하였었죠. 그리고 AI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일론 머스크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이 end-to-end의 유턴까지 가능한 테슬라의 FSD가 나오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일론의 통찰력을 봤을 때 FSD가 가져올 파장력은 대부분의 사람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파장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일론이 말한 자산가치 10배 상승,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의 가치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순간이 분명 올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바로 이런 2019년도에 보여줬던 그 통찰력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일론이 하는 모든 비즈니스에서 5년이 지나고 보면은 엄청난 통찰력이었다라고 동일하게 평가받는다라는 거 역시 아주 중요한 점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 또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